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제가 지금 독일의 iaa 모터쇼 행사에 와 있잖아요. 와, 진짜 좋은 자리에 기아자동차 부스가 이렇게 딱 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사실 옆에 뭐 볼보도 있고 다른 브랜드들도 있는데 좀 작게 부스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근데 기아는 차도 되게 많고 일단 부스가 엄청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ev9 GT도 있고요. 그리고 ev3 GT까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너무 궁금했던 EV2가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사실 이게 국내에는 출시가 되지 않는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EV2가 언젠가 국내 소비자들도 많이 원하면 출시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빠르게 한번 만나봤습니다. 근데 약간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녹아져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보는 차량이긴 하지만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 ev9 그 엄청 큰 사이즈 SUV부터 해서 ev3, EV4까지 최근에 출시된 차량들이랑 거의 비슷한 패밀리 룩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사이즈가 좀 작은 차량이잖아요. 사실 B세그먼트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전면부 그릴도 그렇게 넓은 게 아닌데 수직으로 양쪽을 이렇게 딱 감싸주니까 전면 그릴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래쪽은 전기차기 때문에 뭐 그릴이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디자인 깔끔하고 예쁜데요. 또 컬러가 이렇게 산뜻한 블루 컬러가 적용돼서 그런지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좀 젊은 분들이 많이 구입을 하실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차량 구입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신차 리스부터 렌트까지 모두 가능한 차맵 어떠세요? 100만 유튜버 우파님이 보증하고 저를 포함한 다양한 유튜버분들과 함께하는 차맵. 지금 바로 부담 없이 견적부터 받아보세요. 아, 지금 안쪽에 이 라인을 들어갈 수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휠이 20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사이즈를 생각하면 되게 큰 신발을 신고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와, 이 휠하우스에 꽉 차 있습니다. 전기차스러운 그런 휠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 차량의 느낌이 되게 직각, 네모네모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휠, 이 디자인도 네모네모한 그런 디자인이 딱 들어가 있네요. 사실 좀 고가의 차량이었으면 이런 디자인이 안 어울릴 수 있는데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의 차량이기 때문에 오히려 귀여운 느낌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기아 엠블럼이 들어간 부분까지 딱 네모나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이 정도 사이즈의 차량을 되게 선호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전기차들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하다 보니까 그런 시대 변화에 맞춰서 유럽형 모델이 이렇게 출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26년도에, 내년이죠. 내년에 유럽에는 먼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 국내에도 사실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국내 소비자들은 이렇게 작은 차량들을 많이 선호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사실 이번에 뭐 캐스퍼라든지 그런 차량을 보면 대기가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분명 우리나라에도 좀 수요가 있지 않을까. 물론 가격이 잘 나온다면 또 많은 판매량이 이어질 것 같은데 국내 출시가 안 된다고 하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컨셉카다 보니까 지금 도어 핸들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깔끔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의 전면 디자인이라든지 휠이라든지 이런 거는 양산차랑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딱 디자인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까지 기아의 다른 차량들도 거의 컨셉카랑 비슷하게 출시가 됐었죠. 아, 이 차량의 도어 핸들이 어떻게 들어갈지 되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윈도우 몰딩도 이렇게 그냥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되게 깔끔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윈도우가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이게 윈도우 자체만 봤을 때도 이 정도 사이즈의 차량이랑 비교하면 좀 큰 이렇게 와이드한 창문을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보통은 여기서 이제 끝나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뒤쪽까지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뒤에 탑승했을 때의 느낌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언뜻언뜻 이렇게 실내 인테리어가 보이고 있는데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아니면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은 그대로 비슷하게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냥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좀 새로운 그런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삼각형으로 옆에 되어 있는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고 사이즈도 되게 컴팩트합니다. 이렇게 출시돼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면서 뭔가 좀 각져 있어서 편하지 않으려나? 어쨌든 컨셉트카이기 때문에 완전 똑같이 출시가 되진 않겠지만 되게 비슷한 느낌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소재 같은 것도 지금 만져볼 수는 없는데요. 뭔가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그런 소재들이 많이 쓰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와, 근데 이 시트가 굉장히 슬림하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의 사이즈는 B 세그먼트지만 실내 공간은 거의 C 세그먼트급으로 넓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너무 귀여우면서 좀 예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안쪽에 들어가서 빨리 실내를 좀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뒷좌석에 ambient 무드 등이 되게 화려하게 나와 있어요. 도어 쪽으로 쫙 이 감싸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위쪽으로 하나의 라인도 적용되면서 뒤쪽에 시트에도 램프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양산차로 출시가 되면 뒤쪽 시트 램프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도어 쪽까지는 그대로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썬루프 보이세요? 썬루프 엄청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 바도 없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또 컨셉카기 때문에 이렇게 바가 없게 출시가 된 것 같은데 또 컨셉카랑 비슷하게 또 출시가 될 걸 생각하면 가운데 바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렇게 와이드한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되게 아담하고 딱 실용적인 컴팩트한 느낌이지만 실내 공간을 이렇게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뭐 와이드한 썬루프라든지 윈도우라든지 이런 넓은 legroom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 디자인은 약간 박스카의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근데 사실 완전 박스카면 날렵한 느낌이 들진 않잖아요. 이렇게 사실 위쪽 공간은 일자로 떨어지지만 살짝 사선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줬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윈도우 라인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금 더 역동적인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박스카의 형태로서 실내 공간을 극대화시켰지만 실제로 디자인은 박스카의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날렵하고 세련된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관에서 보는 거랑 실내에 탔을 때의 느낌이랑 굉장히 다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마 이쪽으로 이제 충전구가 전면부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인이 살짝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EV3처럼 충전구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WLTP 기준으로 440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국내에 출시될 때는 그것보다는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 이런 컴팩트한 SUV인 걸 생각하면 주행 가능 거리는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E-GMP 기반의 전기차긴 하지만 800V 시스템은 아니고요. 400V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와, 리어도 진짜 깔끔한 그 자체입니다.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측면에서도 그렇고 이 후면에서도 그렇고 뭔가 라인이 강하게 잡혀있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덩어리진 느낌이 이번에 출시되는 차량들의 뭔가 컨셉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라인이 위쪽에만 살짝 하나가 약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엠블럼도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가로 느낌으로 리어 램프가 들어가다 보니까 차량의 폭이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들죠. 요거는 전면에 헤드라이트랑 비슷한 느낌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 리어 창문도 진짜 넓은데요. 와, 보통은 이렇게 필러 끝나는 부분에 조금 두껍게 내려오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로 쫙 이어진 느낌으로 라운드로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정도 사이즈의 차량의 리어 윈도우라고 생각하면 되게 넓은 윈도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트렁크는 여기 이렇게 누르면 하나로 열릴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당연히 뭐 아래쪽은 깔끔하게 배기구라든지 그런 디자인 없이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랑 같이 EV2를 빠르게 한번 둘러봤습니다. 실내도 좀 열어서 자세히 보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컨셉카잖아요. 그래서 양산차랑 좀 다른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존까지 이제 출시된 차량들을 보면 컨셉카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기아는 많이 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외관 디자인만큼은 거의 비슷하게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독일 뮌헨에 와서 또 엄청 큰 기아 부스를 이렇게 보면서 신차까지 둘러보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좀 사이즈가 아담한 유럽형 전기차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현대자동차도 우리가 컨셉 3를 둘러봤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같은 사이즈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실용성을 중시하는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작은 차량들이 인기가 더 많아져서 우리나라에서도 좀 다양한 차량들이 많이 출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또 다양한 차량들 여기서 빠르게 찍어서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